안녕하십니까. 강남 교신학원 겨울방학 특강 총괄 책임자 홍덕표 선생입니다. 지금 동영상 보시는 어머님들은 또는 학생이 볼 수도 있으니까요. 아마 기숙 캠프에 관해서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과연 니네 교신이라는 데가 뭘 어떻게 하는가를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내용에 대한 브리핑을 잠깐 해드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고서 아, 이 학원을 보내도 되겠다 안 되겠다에 대한 평가를 해주시면은 좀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동영상을 매년 보시는 학부모님들 계시죠. 그러니까 넌 말이 늘 똑같아 이랬던 <laughs> 부모님들이 계세요. 근데 이번에는 좀 바뀝니다. 저희가 겨울 캠프는 살짝 바뀝니다. 우선은 이 누가 들어와야 되는가 우리 교신학원에, 아니면 이제 기숙학원 어떻게 선택할까라고 했을 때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과연 우리 아이한테 제일 잘 맞는 학원이냐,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그럼 많잖아요, 학원들이. 기숙 캠프 한다는 뭐 어디 뭐 문 사이트 보면 쫙 나와 있고 뭐 다 해준다 그러잖아요. 그런 학원 가시면 안 됩니다. 100% 사기입니다, 어머니. 다 못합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조금 부족하게 해주더라도, 양이 부족하더라도 정확하게 해주는 학원을 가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꼭 이제 전하시면 여름방학하고 겨울방학하고 커리큘럼의 차이가 과연 있는가를 좀 많이 고민하셔야 돼요. 여름방학 커리큘럼 했던 만큼 겨울방학도 커리큘럼을 진행하게 되면은 그건 아이한테 맞는 커리큘럼을 진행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저희 교신학원 자랑 같은데 부끄럽네요. 저희 학원은 여름하고 겨울에 커리큘럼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아이들이 기숙학원 가야지만 모든 것이 준비가 끝나는가, 정말 많은 효과가 있는가를 따져봤을 때 내신하고 모의고사 성적이 있는데 일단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모의고사 성적을 따졌을 때 3.9, 그러니까 100분의 21%까지, 100분의 21%까지 드는 친구들이 기숙학원을 가면은 좀 많은 도움이 돼요. 근데 한 4등급, 5등급 나오는 친구들은 죄송하지만 기숙학원보다는 과외를 좀 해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안전이나 이런 거는 어머님 어떤 기숙학원에 다 돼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좀 CCTV가 좀 많이 돼 있는 학원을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대치동에 본원이 있고 대치동 시스템을 가지고서 이제 기숙학원을 진행을 하고, 이름도 똑같습니다. 대치동은 교신학원이고 기숙학원은 교신 기숙학원. 제가 알아보니까 그 대치동에서 저희처럼 이렇게 기숙학원을 따로 운영하는 학원이 없더라고요. 아니면 뭐 브랜드 학원, 또 저희 브랜드 싫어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우선 저희가 좀 준비한 게 뭐 연혁들이나 이런 내용들은 어머니께서 그 홈페이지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자료를 PDF 파일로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제가 이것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파요. 우리 아이들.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하고 많은 상담을 합니다. 입시연구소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고 학부모님들하고 상담을 많이 해보면 하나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 자녀분들이 다 머리가 좋아요. 그리고 어릴 때 공부를 다 잘했어요. 그리고 중학교 가고 친구 만나서 또는 뭐 게임에 빠져서 공부를 못한다는 거죠. 다 그렇대요. 공부 못하는 친구들의 공통점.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 뭐냐면은 공부는 안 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하니까. 근데 이제 충격요법을 주거나 공부 습법을 가르쳐 주면은 어느 정도는 진행해요. 근데 지속 안 되는 거 어머님이 아실 거예요. 뭐가 중요한가? 습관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늘 그냥 학교 수업하고 수업 듣고 문 닫고 가서 쉬는 시간 놀고 이런 습관이 아니라 끝나면 복습 살짝 하고 3교시 공부하면 1시간에는 또 테스트 한번 쫙 하면서 내가 뭘 몰랐지 고민하고 또 오후 수업하고서 오후 마지막 시간에는 내가 진짜 백지 노트 꺼내놓고 막 혼자 공부했던 거 막 써보고 이런 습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습관은 제가 장담하는데 전국 기숙학원에 저희밖에 없어요. 아, 너무 자랑만 하네. 저희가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어머님. 제가 이 부분은. 그러니까 공부는 뭘 하든 간에 어머님 충격요법을 주든 나름대로 공부법을 가르치든 무조건 2주 이상은 지속되지 않아요. 근데 습관을 가르쳐 놓으면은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교신학원의 모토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학습보다 습학을이라는 의미가 이런 부분인 거예요. 습관을 잡자라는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요소고, 제가 이제 6대 중점사항을 잡았는데 뭐 수학합시다, 뭐 습관 완성합시다, 뭐 절대자산 뭐 합시다, 뭐 스터디 플랜 잡습니다. 대치동 선생님들 뭐 저희가 퇴근 안 하고 4주 동안 같이 잘 거거든요, 어머님. 그러니까 안전 문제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것도 하나 중요한 게 또 하나 포인트가 있는데 뭐냐면 기숙학원은 지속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번 딱 하고 4주 끝나면 연락 땡 끝! 바로 끝나는 거야. 그 애들도 이제 기숙학원 가서 4주 동안 하고 와, 난 정말 죽도록 공부했어, 쉴 거야 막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저희는 기숙학원이 끝나면은 봄방학 때도 따로 심화특강이 따로 존재합니다. 이 봄방학 설날 특강, 봄방학 설날 특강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봄방학 설날 특강이 끝나도 이 대치동 본원에서 기숙학원처럼 2박 3일씩 계속 주말 특강반을 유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정 수준의 아이가 성적에 도달하게 되면은 저희는 학원을 끊게 할 거예요. 아니 지금 만약에 자제분께서 전교 1등이에요. 그럼 어머니 빨리 끄고 나가세요. 애 공부 잘하는데 왜 애 기숙학원 보내고 그냥 냅두세요. 혼자 공부 잘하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부모님의 욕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잘하면 냅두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뭐냐면 거기까지 습관을 잡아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겨울방학 때 수학 프로그램 강화시킬 건데 어느 정도 강화냐면은 이거 좀 보시면 아, 좀 다르죠. 지금 보니까 뭐가 좀 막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자, 여름방학 때는 국어, 영어, 수학, 탐구가 좀 비슷하게 가야 돼요. 왜? 이미 1학기가 지나왔고 2학기 선행을 한다 하더라도 1학기 과정을 몰라서 2학기 때 좀 부족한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국어, 영어, 수학을 좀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근데 겨울방학은 달라요. 겨울방학은 일단 수학 정리하고 가야 돼요. 이때 못했던 거 이때 정리해야 돼요. 안 그러면 똑같을 거예요, 아이가. 이제 되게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수학만 하면 국어, 영어 어떡할 거야, 아이들. 그렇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제 국어팀이나 이제 영어팀이랑 제가 또 회의를 했어요. 니네는 뭐 할래? 야, 우리 겨울방학 때 수학만 주구장창 할 건데 국어, 영어 끝났다. 특히 뭐 영어 넌 더 큰일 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우리 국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다 똑똑해요. 그러니까 뭐 딱 이렇게 찍어준 거예요. 자, 수학 중심으로 하면 국어는 국어의 가장 기본적인 거 하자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제일 모르는 거. 1순위가 아마 문법일 거예요, 국어는. 2순위가 고전일 거고. 요거 정말 모르거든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그것만 마무리해 줄 거예요. 그 정도면 나머지 공부는 부담 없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는 일단 단어 못 외우면 죽여버려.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단어 못 외우면 외울 때까지 공부시킬 거예요. 이거 단어 안 외우고 뭐 영어 공부를 해요. 물론 뭐 대치동 아이들이야 뭐 다 그냥 기본적으로 1등은 맞지만 이 파트는 지금 전국적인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거니까, 특히 이제 좀 저희가 원하는 친구들, 우리가 원하는 레벨의 친구들은 이거 좀 특히 살짝 살짝 강화시켜줘갖고 정리를 해주고, 탐구에 대해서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이 계신데, 탐구는요, 아이들이 성적이 좀 높게 나왔을 때 진행을 할 건데, 이과 아이들은 저희가 좀 예민하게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준비 중에 있어요. 탐구는. 대신 탐구를 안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입학 테스트를 보고 탐구가 되는 아이들과 안 되는 아이들 좀 분리를 할 거예요. 아니, 애가 수학 3등급인데 뭔 탐구를 해요. 물론 하고 싶은 마음은 제가 이해합니다. 에? 근데 안 돼요, 어머님. 왜냐? 수학을 지금 못 끝내놓으면 그 다음 학기 때 수학하다가 나머지 공부 다 못해요. 그러니까 방학 한 달 정도는 수학에 좀 집중해 주는 게 좋고, 레벨된 친구들은 저희가 탐구 잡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꼭 보세요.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의 커리큘럼의 차이. 그리고 자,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어머님들이 다 그랬잖아요. 이거 동영상 촬영 많이 보신 어머님들 계시다고. 자, 뭐가 달라지는가? 자, 1번이 달라지는 게 이겁니다. 수학 시수가 많이 늘어요. 30T까지 늘립니다, 저희가. 30T. 그 다음에 이 30T를 어떻게 쪼개는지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공부 습관을 잡기 위한 건데 저희가 해봤어요. 어떻게 해봤더니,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 겨울방학 때 좀 이제 공부 좀 잘하는, 여름방학 때 이제 제재 애들 중에 뭐 서울대 친구들, 뭐 이대, 고대 이런 좀 우리 흔히 말하는 스카이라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몇 명 데려서 이렇게 멘토링도 해주고 이렇게 해봤더니, 선생님들이 수업하는 것과 플러스 알파로 좀 아이들이 인정할 수 있는 선배라는 사람들 있잖아요. 야, 쟤는 누가 봐도 공부 진짜, 쟤는 공부밖에 안 해. 이런 애들이 누구겠어요? 의예. 맞잖아요. 의대, 서울대.
요 세잖아요. 요 두 친구들. 요 두 명의 아이들이 인정할 수 있는, 야, 누가 말해도 쟤는 공신이야 진짜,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잡고서 멘토링을 좀 잡아주려고 그래요, 저희가. 어떻게 공부했고 이런 것들. 왜냐면 또 선생님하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100% 말 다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거 좀 준비해서 이번에 좀 바뀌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왔다는 학부모님들 보시고서 바뀐 게 없는데 이런 거 아니에요. 저희 이 겨울 때 이거 되게 좀 예민하게 봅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무한지리를 좀 만들어 놓을 거예요. 무한지리. 그러니까 무한지리 시스템은 저희가 이제 반 구성 자체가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좀 특목 쪽에 많이 배정이 되긴 할 거예요, 분명히. 근데 무한지리는 뭐냐면 공부를 많이 하는 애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등급이나 2등급의 친구들은 의외로 질문을 많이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억지로 좀 시키려고 그래요. 저는 억지로 시켜가면서 공부를 시킬 거니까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수복, 백수복 요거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특강 끝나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아이를 관리하겠다라는 거는 뭐 워낙 저희가 유명하니까 이 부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지금 이거 저희가 또 이 내용을 보시면은 좀 많은 내용이 있는데 제가 좀 집중적으로 이거 다 제가 만든 거예요, 프로그램. 어머님들 보시면 침묵 마스크 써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 다음에 백지복습장, 봄방학 심화, 오늘 공부학습장, 기본적인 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올해 침묵 마스크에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마스크 한번 씌워보자는 거죠. 이제 우리 스님들이 묵언수행 하듯이. 그러니까 스님들이 참선하다 보면은 좀 마음도 진정되고 어느 순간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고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도 그렇고 어머님들 세대도 그렇고 공부하다 보면 막 뭐 수학 한 문제 풀다가 막 국어 한 문제 풀다 보니까 갑자기 시간이 막 2시간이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우리 아이들은 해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왜? 항상 눈 공부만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멍 때려 앉아있고 손 공부를 안 하죠. 그러니까 이 손이 따라가야지 집중력이 확 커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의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번에 좀 이 침묵 마스크에 대한 효과를 원하는 게 이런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시끄러워. 근데 저희가 진짜 기숙학원에서 딱 갇혀있는 상태에서 어차피 공부해야 되니까 내가 이제 마스크 쓰고 침묵 딱 하고서 진짜 묵언수행해서 공부해보겠다. 근데 갑자기 막 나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갑자기 종이 딱 치는 거, 쉬는 시간 중에. 그러니까 이런 느낌 있죠. 그러니까 그 느낌을 아이들에게 경험을 해주게 하면은 분명히 아이들은 공부의 맛을 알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저희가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백지복습장, 오늘 공부학습장. 이 백지복습장은 뭐 이유 없어요. 무조건 시킬 거예요, 제가. 손 공부 안 하면 성적 안 나와요. 무조건 하루 동안 공부했던 거 머리로 굴려서 짜내보고 뭐 배웠지 자꾸 생각해요. 머릿속으로 자꾸 회전을 시켜봐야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가 좀 양보하지 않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저희 서울대 의대 그 멘토링 친구들이 집중적으로 아마 해줄 거예요. 그리고 걔네 자꾸 얘기해 줄 거야. 야, 진짜 도움돼. 그러니까 아, 진짜요? 뭐 서울대 의대생이 막 얘기하는데 애들 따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좀 알차게 준비를 잘 해놨어요. 네, 모든 이제 학습 습관 강화 프로그램은 별거 없어요.
딱 구별하시면 돼요. 기숙학원 자체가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대치 본원에 있는 대치동식 프로그램이 기숙학원으로 이식된다고 보시면 돼요. 되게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안내자를 보시면 여기에 좀 몇 개 써놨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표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모집반 자체가 외고 자사고 반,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일반 반, 등급이 좀 제한되지만 일반 반 친구들 수업 프로그램인데 수학, 수학, 국어, 수복, 이때 이제 테스트 보고 확인 체크, 영어, 한국사, 한국사, 백수복, 백지 수복. 그러니까 백수복은 뭐냐면 백지로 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다 짜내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어머니 가만히 생각해보면서 수 들어가면 찾아보시면 이게 30T가 돼요. 지금 30T가 넘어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 정도로 준비를 하고 국어나 영어도 반드시 하루에 1시간 또는 0.5시간을 넣어서 아까 부족했던 거 혹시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했던 부분 저희가 잘 챙겼으니까 마찬가지 시간표도 한번 보시고요. 대신 이거는 아이들 저기 입학 테스트를 보고서 좀 바뀔 수 있어요. 엄마들이 거짓말도 좀 많이 하세요. 다 1등급이라고 해놓고 막상 시험 보면은 저희가 프로그램 보면 한 3등급 나오고 이래갖고 이거는 제가 일단 표준으로 잡아놓은 거니까 바뀔 수 있다는 거 좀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일정표를 볼게요. 1월 2일 날 개강해서 1월 30일 날 종강할 거예요. 1월 31일 날 하지요 라고 하는데 저희 딱 4주 맞춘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 방학이 달라요, 어머님. 물론 이제 의지를 갖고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은 더 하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어머니 4주 아이들 하면 좀 쉬어야 돼요. 왜냐면 기숙학원도 한 열흘 있으면 좀 쉬어야 되고, 그러니까 부모님의 의지로서는 그것도 못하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요즘 세대 아이들은 어른 세대보다 분명히 참을성은 분명히 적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딱 4주로 맞췄고, 또 이런 부모님 계세요. 또 요즘 이제 미리 상담하다 보니까 왜 12월 29일 날 하면 안 됩니까? 라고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 어머니 저희가 이거 하면 저희도 좋아요. 응? 저희도 솔직히 수강료 좀 더 올리고 좋은데 해봤는데 그게 하면 안 좋아요, 아이들한테. 아, 저희한테 안 좋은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안 좋아요. 왜 안 좋냐면은, 자, 12월 29일 날 30일 날 먼저 왔다고 칠게요. 그럼 개강했어요. 그럼 애들이 개강하면서 계속 들어와요. 그 애 맨 처음에 뭐 한 10명 공부하고 그냥 갑자기 또 하루 애들 오고 애들 오고 애들 오고 애들이 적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려면 그냥 1월 2일부터 딱 1월 1일까지 쉬고 잘 쉬고 굳은 마음 먹고 1월 1일부터 1월 30일까지 딱 4주 깔끔하게 공부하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강을 1월 2일로 늦춰놓은 거예요. 좀 아쉽지만 아이를 위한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님께서는 요 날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이 나중에 보시면 이제 안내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봄방학 특강하는 게 있고, 여기 1월 10일 날, 그러니까 개강하고 한 열흘 정도 지나고 나서 저희가 학생 휴식의 날 하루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날은 뭐냐면, 저 원래 여름, 올 여름은 못했네요. 보통 여름이나 겨울 때 저희가 꼭 하루 정도를 쉬어줘요, 아이들한테. 왜냐면 뭐 의지가 막 있었던 친구들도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적응되지만 체력은 많이 딸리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정신적으로 좀 멘탈도 좀 잘 풀어주고 좀 이렇게 쉴 수 있는 걸 만들 건데, 저희 그 이천 기숙학원 앞에 그 스키장이 있어요. 그 지산 리조트라고.
그래서 하루 좀 잠깐 좀 갔다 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기숙학원 공부만 해야지라고 하면은 보내지 마세요. 애는 공부하는 기계가 아니니까 저희가 판단했을 때 요때 휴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도 좀 부모님께서 이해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요때는 한 10만 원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수익자 부담금 부모님 5만 원 내시면 저희가 5만 원 같이 지원해서 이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 하루 일과표, 죽음의 시간 일과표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 포인트 6시 반인데 끝나는 시간은 제가 11시 반에 지금 끝낼라 그래요. 아유, 우리 2시까지 공부해야 되는데 그 도움이 안 돼요. 어머님들 그 욕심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애들은 밤에 자야 돼요. 어머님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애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애새끼들 지금 애들 맨날 방에 가면 뭐예요? 핸드폰 까고 맨날 보다가 2시, 3시 자고 뭐 밤에 공부 그런 거 아니에요. 걔는 습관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걔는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 그런 애들은. 그러니까 뭐냐면 아침 일찍 일어나. 할 거 하고 저녁에 일찍 자고. 그리고 최소한 우리 청소년들은 12시부터 2시까지 자야 된대요. 그래야지 큰대요. 제 얘기가 아니라 의사들이 한 얘기니까 맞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답답해하지 마시고, 요때 하나 조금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주간 테스트가 있고 모의고사가 따로 있어요. 어머님, 저희 모의고사 따로 만들거든요. 대치동이니까요. 그러니까 주간 테스트 2번, 전국 모의고사 2번을 볼 거예요. 그래서 성적표는 주간 테스트 것만 이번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는 저희가 주간 테스트만 4주를 해봤는데 일주일 동안 양이 좀 초기 때 적더라고요. 그 아이들 빡빡해 그래갖고 좀 이제 모아서 시험을 볼 거고, 대신 이제 저희가 이렇게 큰 시험지 갖고 모의고사를 저희가 만드는 모의고사를 따로 볼 거니까 그렇게 해서 테스트가 좀 바뀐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뭐 나머지 뭐 쉬는 시간 있고 다 있으니까 요것도 근데 혹시 좀 바뀔 수는 있어요, 어머님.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나왔어요. 자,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초기에 기숙학원 보낼 때 좀 안전한 걸 좀 잘 보시라고. 저희가 CCTV만 50대를 제가 과감하게 여름방학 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빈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보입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안전만큼은 확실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희 학생과 선생님들이 어설픈 선생님들이 아니에요. 최소한 학생과 선생님의 이번 팀이 누구냐면은 최소한 기숙학원의 5년차 이상, 8년차, 10년차, 15년차 선생님들이세요. 저희 기숙학원 선생님들은. 그래서 뭐 이름만 대면 다 아는 M사, 뭐 B사, 그 다음에 V사, S사 이런 데 있잖아요. 다 모셔왔어요, 저희가. 그리고 그분들과 같이 있는 그 의대 애들, 서울대 애들 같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선생님들이니까 믿으셔도 돼요. 어린 친구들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 나이가 많죠. 멘토링 빼면은. 그러니까 안전 문제도 걱정 안 하셔도 괜찮고요. 뭐 특히 여학생 있으니까 막 신경 쓰시잖아요. 여학생 따로 관리해요. 그리고 여학생 복도에 다 CCTV 다 있으니까 무엇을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무한 책임주의라고 써놓은 거는 확실합니다, 어머님. 뭐 시설이야 뭐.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책상이 약간 다르죠, 어머님. 책상이 일반 동네 책상이 아니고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 그러니까 독서실처럼 될 수 있는 이렇게 가려져 있는 책상이에요. 옆에 있는 애들하고 떠들지 말라고, 집중하라고. 수업은 들을 수 있게 앞에 좀 내려놨거든요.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 한번 보시고 한옥으로 되어 있어갖고 좋고요. 공간도 넓습니다. 4인 1실 쓰는데 넓게 있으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숙소는 이제 1층 침대가 들어가 있는 방이 있고 2층 침대가 들어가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거는 먼저 오는 순서대로 배정을 합니다. 우선 1층 침대 배정하고 2층 침대 배정하는데 좀 뭐 나중에 이제 저희가 사전조사서를 보내드리는데 그 사전조사서에 필요한 거 있으면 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활용하고, 숙소 안에 화장실이 있고요. 또 숙소 안에 저희는 좀 숙소가 커요. 일반 학원보다. 숙소 안에 이렇게 그 장롱 같은 형태로 포지션을 만들어놔서 짐을 따로 뺄 수 있게, 그리고 아이들은 나중에 홈페이지 좀 더 봐보세요. 이렇게 개인별로 라카룸이 있어요. 라카룸 앞에 싹 정리되고 이렇게 거울 같은 게 다 있어갖고 단정하게 입을 수 있도록 다 그런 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아주 깔끔한 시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프로그램 안내를 잠깐 할게요. 뭐 짧게 짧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예비 고1 아이들 현 중학교 3학년이고요. 총 수업료는 270만 원입니다. 여기 수익자 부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수업 들어가고요. 프린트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테스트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저희가 기준 점수가 뭐냐면 한 못해도 수학 점수 한 85, 그래서 한 80은 나와야 됩니다. 진짜 못했을 때 90 이상 저희가 많이 이상이면 좋겠지만은 그 정도 선까지만 저희가 제약을 하니까 봐주시면 되고, 커리큘럼 한번 봐보시면 좀 재밌어요. 1주차, 이제 2주차 사이 뭐 해갖고 저희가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 5주로 형태로 쪼개놨어요, 저희가. 그 다음에 국어는 보시면 약간 빵꾸가 있죠. 이게 이제 일반 나쁜 학원들은 이거 다 해준다고 해서 막 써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국어 예비고일 아이들은 문학 파트하고 독해법하고 문법 파트, 영어도 마찬가지. 그리고 교재는 저희 대치동 선생님들이 직접 만드신 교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예비 고등학교 2학년 아이들, 인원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인원은 무조건 반당 15명입니다. 더 이상 못 받아요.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15명이 넘어가잖아요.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40명, 50명 이거 절대 아니고 30명도 안 돼요. 25명도 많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기숙학원 최초로 15명으로 제한하는 게 대치동에 있다 보니까 대치동은 지금보다 인원 더 작게 수업을 하거든요. 근데 기숙학원이 워낙 크니까 15명으로 제한을 하는 거고, 예비고 2학년도 마찬가지 문과 한 번, 이과 한 번 뽑습니다. 성적표 마찬가지예요. 성적표 조금은 죄송하지만 3등급 이내 성적표 주셔야 되고 사전조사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3학년 하, 참 운명의 고3입니다. 아찔하시죠, 지금. 대학 갈지 말지 막 엄청 아프실 텐데, 고3은 제가 좀 입시 프로그램 좀 많이 설명해 줄 거예요, 아이들이랑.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요. 일단 고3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님. 문과 한 반, 이과 한 반이고, 좀 타이트하게 공부시킬 겁니다. 대신 얘네들은 고1, 2랑 좀 다르게 수학 중심을 하지만 아이가 상대적으로 공부를 좀 더 해야 돼요. 국어하고 영어는 저희가 EBS 준비를 해야 되니까 조금 더 많이 공부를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은 좀 이해하시면 되고, 커리큘럼이 좀 빡빡하죠? 좀 빡빡해요. 아까 2학년, 3학년, 1학년, 2학년 예비에 비해서는 좀 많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고3이 이게 많으면 학원 보내지 마세요. 저희도 솔직하게 좀 편하게 공부시키고 싶은데 공부는 편한 게 없어요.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뭐 입학 안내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요 그 모집 전형을 좀 잘 봐주세요. 모집 전형. 1에서 22%면, 1에서 22%면 뭐냐면은 3등급 까진 겁니다. 그 다음에 예비고, 예비고3은 국영수 합등급이 9등급이에요. 333, 9등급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요 밑에 친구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과외를 좀 하셨고 준비를 하시고, 진짜 답답하시면 전화를 해서 저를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좀 또 개별적으로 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은 도움을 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외고 자사고반 저희가 지금 이번에 진행하는데, 저희가 이제 외고 자사고반을 저희가 가능하면 좀 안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대치동에 있다 보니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좀 개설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어떻게 하냐면은 외고 자사고 친구들은 특별반 편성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저희가 다른 거 안 보고 성적표 갖고 오라고 할 거예요. 성적표 보고 확인하고 면접 보고 수업 진행할 겁니다. 못하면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시고, 외고 자사고, 그 다음에 스카이, 의치한, 경찰대 지원 학생들도 마찬가지 외고 자사고반에 같이 들어서 공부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어머님들이 스카이나 의치, 한의대나 경찰대 지원하려는 친구들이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야 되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친구들 이번에 자신 있게 지원하세요. 저희가 여름방학 때까지는 좀 지양했지만 이번엔 저희가 눈물 쏙 뺄 만큼, 특히 수학, 어차피 핵심 수학이니까 준비 잘 해놨으니까 그 부분 갖고 오시고, 수학만 이 특별반 친구들은 수학만 분리되고요. 국어, 영어는 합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등급 안 들면 2반 못 들어갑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반 친구 중에 합이 5등급 친구들이 있어요. 일반고 친구들 중에 그 친구들을 위한 반도 우수반 따로 편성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가 좀 이번에 대치동스럽게 한번 좀 진짜 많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잘 봐주시고, 레벨 평가고사 합니다. 레벨 평가고사 봐갖고요. 어머님한테 바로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성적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기준으로 저희가 따로 평가를 하는 거니까 요거 보시고 부모님들 많이 좀 충격받으세요.
근데 저희가 있는 그대로 평가해서 시험할 테니까 전학년 전범위입니다. 미리 뭐 선행 이런 관계없이 전학년 전범위로 테스트를 실시할 겁니다. 그리고 상담, 뭐 사전조사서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사전조사서는 저희가 기존에 왔던 친구들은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새로 오는 친구들은 사전조사서 반드시 작성하셔야 돼요. 요 사전조사서 이거 체크 안 되시면은 입학 안 됩니다. 그냥 다른 학원 보내세요. 저희는 이거 저희 학생과 안 넘겨주면 학생과에서 화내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사전조사서가. 그러니까 그냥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어머님. 입학 그 상담하실 때 그냥 뭐 입학금 내세요 이런 학원 절대 보내시면 안 돼요. 자녀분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받아놓고 뭔 수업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좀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전조사서라는 거는 미리 준비를 하기 위해서 받는 거니까 요거 사전조사 반드시 작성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담은 전화 상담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직접 방문하셔도 되고 대치동 오셔도 되고 기숙학원 가셔도 됩니다. 근데 가능하면 기숙학원 한 번씩 오세요. 그래도 4주 동안 내 아이가 공부할 공간인데 한 번 오셔야 되겠잖아요. 그리고 기숙학원에 오시면 저랑 바로 상담 가능하세요. 그리고 혹시 대치동에 오실 때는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저랑 상담 가능하십니다. 단 상담하러 오실 때 반드시 성적표 갖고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니면 미리 팩스로 보내시든가. 그래서 뭐 예약금 50만 원 납부하시고 이거 50만 원 완납하셔도 상관없고요. 예약금 내실 때 요거 100% 환불 됩니다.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미리 미리 예약을 걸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돼요. 이미 자사고 이런 친구들은 예약이 이미 다 돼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일반고 친구들이 좀 늦더라고요, 어머님들이. 그래서 미리 좀 예약하셨으면 좋겠고, 수강료는 265만 원에 그다음에 수익자본 5만 원 포함해서 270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장소는 대치동 마감 이미 방학특강 종료 대치동 이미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기숙학원에서밖에 지금 현재로서는 모집이 안 됩니다. 기숙학원에 경기도 이천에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타고 오시다가 이제 경부로 빠지시면 뭐 10분, 중부 타고 오셔도 10분, 그러니까 거리는 10분, 10분이니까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에 드린 말씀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루 종일 암기 공부시키면은 한두 달 올라갈 건데, 자유롭게 공부를 시키면 6개월 성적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핵심은 뭐냐? 습관에 대한 교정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공부를 잘하건 못하건 습관은 바꿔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아이들이 진짜 상위권 대학을 가기 위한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제대로 돌리지 못해주는 거예요. 일반 학원들이. 기숙학원들도 마찬가지 그런 학원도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총괄하는 대표로서, 제가 현재 원장으로서 이 많은 것들에 대한 준비를 할 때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믿고 맡겨주시면은 곡소리 나게 정말 잘 먹이고 잘 재우고 아프지 않게 계속 빡시게 공부시켜갖고 아, 정말 잘 됐다, 잘 갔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혹시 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그 아래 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